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위협, 위협을 두려워하고 있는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어, 말, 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징조를 주시고서 아하스 왕의 믿음 없음을, 불신앙적인 모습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아하스 왕에게 징조를 구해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지 못하겠거든, 그렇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지 못하겠거든 어떤 제한을 두지 말고 한번 징조를 구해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의 반응은 뜻밖입니다. 아하스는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존중하고 있는 사람인 것 마냥 징조를 구하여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다고 대답을 합니다. 어찌 보면 아하스 왕의 이 표현은 겸손하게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하나님의 명예를 훼손하는 하나님께 불신앙적인 모습을 보이는 반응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맥락은 아하스 왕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두려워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좀 믿음을 촉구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아하스 왕은 앗수르 왕을 의지하는 악수를 두는 모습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런 아하스 왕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끊임없이 앗수르가 아닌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촉구를 하고 있는 지금 상황인 겁니다. 하지만 끝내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앗수르를 의지하기로, 앗수르와 손잡기로 마음을 굳힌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 이사야는 아하스 왕으로 대표되는 다윗의 집, 그 다윗의 왕가를 향하여서 너희들의 이런 모습은 지금 하나님을 괴롭히고 있는 행위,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이제 아하스 왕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겁니다. 마치 마음이 둔하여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이들 자들처럼 이제 아하스 왕은 돌이킬 수 없는 선택, 그러니까 앗수르를 의지하기로 마음을 굳힌 결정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손을 놔버린 겁니다. 하지만 이런 아하스 왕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맺은 언약을 따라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여전히 하나님의 관심 안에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정황상 여기서 처녀를 통해 낳을 아들은 다윗 왕가의 혈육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윗의 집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하스 왕도 다윗 계열의 다윗의 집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처녀는 원어로는 알마라고 하는데, 자, 이 단어는 처녀이든 처녀이지 않든 어떤 젊은 여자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어찌됐거나 하지만 어쩐 일인지 이 말씀을 보면 처녀가 누구이며 또 그 아들이 누구인지는 명확하게 좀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정황상 이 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릴 다윗 왕의 혈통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이 구절을 다윗의 후손인 예수님께서 최종적으로 성취하신 마태복음을 통하여서 보고 있고 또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현재 문맥 가운데에서는 이 처녀가 잉태하여 낳은 아들은 명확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다윗 혈통의 어떤 자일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아들의 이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다윗의 집과 함께 있음을, 그리고 언약 백성과 함께 있음을 계시하신다는 겁니다. 실제적이고 강력한 위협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끝까지 거부하는 아하스 왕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유다 왕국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또 어떻게 행하실 것인지를 보여주신 사건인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들의 불신앙을 넘어서는 다윗의 집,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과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 다윗의 집, 유다 백성들의 선택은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세상의 실제적이고 강력한 위협 앞에서 살아갑니다. 죄의 권세 아래 여전히 좌절하고 낙담하는 상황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이런 현실 앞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견지하지 못하고 그릇되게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주목을 해야 되겠습니까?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스르는 자들 가운데 처녀의 아들로 오신 처녀가 낳은 임마누엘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의 흔들리는 믿음을 다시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 쉽지 않은 현실의 삶 가운데에서 무엇을 누구를 선택하실 겁니까? 아하스 왕이 결국 선택한 앗수르 왕은 자기 자신에게 또 유다 왕국에게 유익과 안녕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멸망의 지름길이 되었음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처녀가 잉태하여 낳은 아들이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자, 꿀을 먹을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엉긴 젖과, 엉긴 젖과 꿀은 어렵고 궁핍한 상황을 지금 반영을 하는 겁니다. 또 십칠 절에서는 여태까지 겪어보지 못한 고통을 겪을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언제입니까? 그토록 의지하고 신뢰하였던 앗수르 왕이 오는 날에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눈에 보이는, 그럴싸해 보이는 편을 선택했을 때 이런 결과에 처해야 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내 편에 이익이 될 것 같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 편에 이익이 될 것 같은 선택을 했을 때 이런 결과에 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광주 영광교회는 비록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손에 잡히, 손에 잡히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사실 가장 명확하게 확실하게 우리 가운데 계시해 주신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기를 기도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계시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편을 선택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을 견지하기 힘든 이 상황 가운데에서, 이 녹록지 않은 현실 가운데에서 아하스 왕의 그런 모습으로 따라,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로 계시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에 압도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편을 선택을 하며 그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 아버지 하나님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나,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광주 영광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고 또 이익이 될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을 선택하여서 믿음을 거부, 믿음에 반대되는 모습들, 믿음의 길에, 믿음의 결국에 반대되는 모습들, 즉 좌절과 낙담의 결로 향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우리에게 참된 평강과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 편을 선택을 하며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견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광주 영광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